안녕하세요. 평범한 주부입니다. 오늘은 고정지출, 비정기지출 예산 정산하고 또 예산을 다시 채우려고 왔는데요. 벌써 유월이 시작됐어요. 오월 시작한 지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유월이 시작되었고, 오늘은 오월 지출을 한번 정산을 하고 다시 예산을 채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월은 시작 전부터 이미 후덜덜 했잖아요. 어린이날 있었죠. 어버이날 있었죠. 저희 집에는 또, 어, 우리 막둥이 생일이랑 제 생일까지 겹쳐있는 달이어가지고 굉장히 후덜덜 했는데, 아, 지갑 쉴 틈이 정말 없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laughs> 고정지출 먼저 살펴봅니다. 고정지출은 교육비가 있었고요. 교육비는 얼추 비슷하게 들어갔는데 어, 마이너스 삼백칠십 원이었어요. 그래서 팔십칠만 천 원 예산에서 팔십칠만 천삼백이십 원, 아, 칠십 원, 팔십칠만 천삼백칠십 원 지출돼가지고 삼백칠십 원 마이너스가 되었고, 부모님에는 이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다 썼고, 공과금은 이십오만 원을 제가 항상 예산으로 잡아두는데, 오월에는 도시가스비가 안 빠져나가고 관리비만 청구되는 달이었고, 관리비는 이십만 팔십 원 지출돼서 잔액은 사만 구천구백이십 원이 남았습니다. 모임비는 오만 원 그대로 다 지출이 됐고요. 통신비가 좀 지출이 많았어요. 이번 달은 저희 신랑이 또 이것저것 뭐 이제 구독, 구독을 해달라는 게 좀 있어가지고 오만 삼천팔백십팔 원 마이너스가 났고요. 음, 제가 또 그 사진 어플, 저는 이제 갤럭시 어플에서 항상 편집을 이제 썸네일이나 이런 걸 했었는데, 사진 어플 만 육천 원 또 추가해가지고 일 년 구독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돈이 좋긴 좋아요. <laughs> 그리고 펀드앤저축 구십오만 원 그대로 다 들어갔고요. 어, 유월부터는 이 펀드앤저축은 지출이 아닌데 제가 계속 이제 그래도 지축 사, 지출, 지출 삼아 제가 해보겠다 하고 넣었었는데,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요게 조금 계속 걸려가지고 유월부터는 빼고 한번 지출로 예산 잡아보려고요. 지출 예산. 그리고 대출 이자가 드디어 이십만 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난달에 살짝 넘어가지고 조금 속상했는데 이십만 원 예산에서 십칠만 육천삼백사십이 원 지-, 저기 청구가 돼가지고, 어, 잔액이 이만 삼천육백오십팔 원 남았고요. 이제 유월에는 여기서 뒷단위 빼고 십칠만 원 예산에서 얼마나 아끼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생활용품은 사만 사천팔백삼십삼 원 음, 예산을 잡았는데 사만 사천칠백팔십팔 원이 나갔더라고요. 공기청정기랑 그다음에 그 정수기 쓰고 있는 렌탈료인데 그래서 사십오 원 남았는데 이것도 돈이니까 제가 기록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보험료는 육만 육천이백오십 원, 신랑보험료 그대로 나갔고요. 총 합계 살펴볼게요. 예산은 이백칠십사만 사천팔십삼 원 잡아놨는데 이백칠십이만 사천육백사십팔 원이 나가가지고 만 구천사백삼십오 원 예산이 남았고, 그거는 아마 마이너스 항목, 항목도 있지만은 대출이자가 줄었고 공과금이 또 오만 원 가까이 덜 나와가지고 예산보다 덜 나와서 플러스를 기록하지 않았나, 않았나 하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비정기 항목도 살펴볼게요. 비정기에는 가족행사, 건강, 교통비, 미용비, 의료비, 선물, 경조사 이렇게 항목이 있는데요. 어, 예산, 가족행사 예산은 삼십만 원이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월에는 어버이날이 있었죠? <laughs> 어린이날이 있었죠? 그래서 어, 사십오만 원을 지출을 했고 마이너스 십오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건강비는 삼십만 원 예산에서 살짝 넘어갔어요. 살짝 삼십만 구백 원 해가지고 마이너스 구백 원인데 기존에 있던 마이너스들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더 마이너스가 많아진 상태겠죠. 마이너스 구백 원보다. 그리고 교통비는 십만 원 예산을 잡았는데 주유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만 구천오백칠십삼 원 지출 교통비일 거예요. 이거는 교통비, 교통비랑 하이패스비 그렇게 들어가서 팔만 사백이십칠 원 잔액이 남았고요. 미용비는 쓰지 않아서 삼만 원 그대로 남겨왔고, 의료비는 어, 웬일로 지출이 있었습니다. 이만 원 예산을 잡았는데 이만 팔천 원 써서 마이너스 팔천 원 잔액이 마이너스가 됐고, 요건 뭐냐면 그 저희 이 호, 일 호 중학생 중딩이가 축구 시작하면서 그 예전에 쓰던 그 정강이 보호대는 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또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서 만 천이십 원인가 그렇게 샀고, 그다음에 제 반바지, 얇은 반바지 하나 사면서 이만 팔천 원 지출했고요. 어, 요거는 기존에 모여있던 것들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커버 가능하고, 선물은 어, 삼십만 원, 지금 현재 마이너스 상태여가지고 삼십만 원을 예산을 잡아줬는데 사용 금액은 구만 이천사백오십팔 원이었습니다. 조카 생일도 있었고 이제 동네 친한 언니 생일도 있었고 해가지고 어, 선물을 하면서 요 금액을 지출했고 잔액은 이십만 칠천오백사십이 원이 남았습니다. 경조사는 십만 원 예산을 잡았는데 다행히 올해, 그러니까 오월 달에는 경조사 비용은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십만 원 예산 잔액을 남겼고요. 어, 총합계 살펴볼게요. 오월 한 달 예산 총 합계 금액이 백십오만 원이었는데요. 여기서 사용 금액은 팔십구만 구백삼십일 원이어가지고, 어, 이십오만 구천육십구 원의 잔액을 남겼습니다. 저축률을 제가 항상 사, 사, 신랑 남편 그 월급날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 일부터 십구 일까지의 금액으로 저축률을 제가 항상 책정을 하는데 이번 달은 책정을 못했어요. 왜냐면 아, 제가 했어야 되는데 사실 며칠 전에 그 가계부 앱, 앱에다가 저는 다 기록을 하고 요 이제 수기 가계부랑 다 쓰거든요. 바인더랑. 근데 가, 제가 다른 거를 삭제를 했었어야 되는데 손가락이, 손가락이 말을 안 들었어. 모르고 실수로 가계부 앱을 삭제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기록이 다 날아갔어요. 그래서 진짜 통장 기록부터 다 찾아봐가지고 사진 캡처해놓은 것까지 다 해서 오월 달은 겨우겨우 제가 웬만한 거는 진짜 빵꾸 안 내고 다 넣었거든요. 근데 사월 거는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 하루를 다 날렸어요, 진짜로. <laughs> 그래서 정확한 저축률 계산이 불가능해졌답니다. 유유. 하, 다시 처음부터 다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오월 달 것만 일단 부수입부터 해가지고 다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오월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언저리 제가 마지막으로 계산해봤을 때 이십, 삼십, 이십 퍼센트는 넘었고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됐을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일 텐데 삼십, 한 삼, 삼십에서 사십 정도 되려나? 그 정도 저축률이었고 어쩔 수 없이 저축률은 이번 달은 패스를 하고 아, 손가락 미워. <laughs> 그녀의 손가락은 두뇌보다 빨랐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유월부터 제대로 저축률을 책, 그 계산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오월달 사용한 금액을 살펴봤고요. 이제부터는 유월달 예산을 책정을 해줄 텐데요. 먼저 고정지출부터 살펴볼게요. 고정지출부터 살펴볼 건데 여기 음, 저는 이렇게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laughs> 이제 있는 거 빼가면서 삼백칠십 원 마이너스 된 거 있고, 아, 요거 페이크머니로 고정지출은 채워주는 거 알고 계시죠? 요거 먼저 정리를 해놓고 오겠습니다. 네, 요렇게 구분해서 로미님께 받은 아, 네, 페이크머니를 사용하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빼가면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비는 구십만 원으로 살짝 늘렸어요. 왜냐면 어, <laughs> 어, 조금, 아, 그, 일 호 문제집 사는 것도 그렇고, 약간 팔십칠만 천 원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그냥 딱 떨어지게 구십만 원으로 책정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이크머니 구십만 원 채워주고요. 뭐, 남으면 어차피 덜 쓰는 거니까, 통장에서 덜 나가는 거니까. <laughs> 이렇게 하고, 부모님은 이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씩 용돈 본, 친정은 직접 보내드리고 시댁은 공유통장, 아버지, 아주버님과의 공유통장에 넣어놓고 목돈이 나갈 때마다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번 어버이날에도 이 공유통장에서 빼서 식사 대접을 했고요. 어, 공과금은 이렇게 사만 원, 사만 구천구백이십 원이었나? 남았고요. 네. 근데 이제, 이제 또 여름이 시작되면은 또 지출이 많아지겠죠. 그때는 에너지 목적 저축에 모아둔 돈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오만 원 채워놓고, 다음에 모임비는 항상 오만 원 고정적으로 나가는 거. 네. 커피 사 먹고 하는 건 변동지출 예비비에서 빼서 써야겠죠. 그리고 통신비는 이번 달에 마이너스였는데, 어, 그래서 신랑이 이제 필요하다 해가지고 구독해주는 것도 있고 해갖고 십오만 원 넉넉하게 잡아줬는데 요것도 살짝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어요. 근데 제 사진 어플은 일 년 구독이기 때문에 안 나가서 십오만 원으로 그냥 잡아줬고요. 대출 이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최소로 나가, 이제 나가는 걸로 해가지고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일단 목표치는 이번 달 십칠만 원입니다. 금리가 또 내려가지고, 아, 이자율이, 이자율은 안 내려가는데 왜 맨날, 응? 이런 대출금은 이, 이율은 안 내리면서 맨날 왜, 어? 파킹통장 이자, 이율은 그렇게 그렇게 내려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쵸? 그리고 생활용품 사십오 원 남았던 거 기록해줬던 거 있고, 생활용품은 사만 사천, 사만 사천팔백삼십삼 원. 요거는 공기청정기랑 정수기 렌탈 비용입니다. 요게 소비주부 시절에 청정기를 방마다 뒀을 때 이제 했다가 <laughs> 그때 잔재로 하나가 남았어요. 한 대가 다 해지를 하고. 그래서 그 아이도 이제 끝나면은 재렌탈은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보험료 육만 육천이백오십 원 채우는 것까지 다 해줬고요. 어, 유월에 여기 보실까요? 유월에 고정지출의 총 합계 금액은 펀드엔 저축이 빠져가지고 백팔십삼만 천팔십삼 원으로 잡아주었습니다. 음, 요 안에서 잘 살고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고정지출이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크게 뭐를 취소를 하지 않는 이상은 빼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줄이기가. 자, 이제 비정기 지출 채워줄게요. 오, 이때가 제일 기쁘죠? <laughs> 이렇게 채워주면 플러스로 잠깐은 돌아서니까. 고정지출 합계는 유월 달엔부터는 백만 원으로 그냥 해가지고 그 안에서 그냥 나눠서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백만 원을 현금으로 챙겨왔고요. 이렇게 넣어놓고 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가족행사. 가족행사는 이거를 채우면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삼십삼만 이천 원이거든요. 네, 여기다가 플러스 삼십만 원 예산입니다. 하면은 마이너스 삼만 이천 원. <laughs> 그래도 마이너스네요. 이렇게. 유월 이일 날 플러스 삼십 하면은 마이너스 삼만 이천 원. 네. 유월에는 조금 가족 행사 지출이 줄어들기를. <laughs> 이렇게 채워줬고, 그 다음에 건강. 건강 비용도 현재 마이너스예요. 자, 마이너스 팔만 천칠백 원이고요. 건강 비용도 삼십만 원 예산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삼십만 원이고, 유월 이일 플러스 삼십 하면은 이십일만 팔천삼백 원. 점점 마이너스만 늘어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지만 그래도 <laughs> 열심히 생활해야겠죠? 이제 이 호 교정지, 교정이 끝나면 또 일 호가 시작될 텐데, 아, 그 전에 열심히 모아놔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나 이 고래 클립은 너무 힘, 어렵더라. <laughs> 그리고 교통비. 교통비는, 어, 지금 현재 십육만 사천백삼십사 원 남아있는데요. 십육만 사천백삼십사 원. 예산을 그래가지고 오만 원으로 줄여놨어요. 십만 원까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네, 다섯. 오만 원만 더해주겠습니다. 더하기 오만 원. 유월 오늘이 이일 플러스 오만 원 하면은 이십일만 사천백삼십사 원이 됩니다. 아, 이거는 안 말려도 되는데 <laughs> 습관이 무섭네요. 이렇게 했고, 이제 미용비는, 미용비는 지금 현재 구만 원 들어있어요. 구만 원에다가 삼만 원 추가해 주겠습니다. 삼만 원 추가해 주면은 십이만 원 되겠죠? 오, 육, 칠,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만 원. 이렇게 십이만 원 채워줬고, 의료비는 현재 얼마가 남아있는지 안 적혀있네. 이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팔만 구천삼백육십 원, 팔만 구천, 아이고, 구천삼백육십 원, 팔만 구천삼백육십 원 있는 가운데 여기 이만 원 예산입니다. 플러스 이만 원 해주면은, 플러스 이만 원 해주면은 십만 유월 이일 플러스 이만 원 해주면은 십만 구천삼백육십 원. 아이들 옷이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 다 막 해지고 찢어진 것들이 많아가지고 아, 더 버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최대한 버텨볼게요. 이제는 좀 사줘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선물 비용, 요 아이도 지금 현재 마이너스인데요. 이번에 채워주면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둘, 지금 선물 비용은 이십만 원으로 지금 제가 줄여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십만 원 채워주면은 여기서 더 많이 나갈 게 있나? <laughs> 마이너스 십사만 삼백육십팔 더하기 이십만 원 하면은 드디어 플러스로 돌아서긴 했는데 <laughs> 유월 이일 플러스 이십만, 아이고 자꾸 하나 더 써야지. 넌 하면은 오만 구천육백삼십이 원. 이제 그래도 마이너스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으니까 이십만 원으로 줄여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경조사. 경조사 비용도 현재 오만 원, 이번 달에 뭐가 없어가지고 오만 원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십만 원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또 훅 나갈지 모르니까. 자, 유월 이일 플러스 십만 원 하면은 십오만 원. 유월달 예산 짜는 것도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유월 예산도 깔끔하게 분배했고요. 이번 달은 제발 조용하게 모든 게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조용히 지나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어, 오늘 고정지출, 비정기지출 오월을 정산하고 유월 예산 짜는 그 시, 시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 영상 보시고 함께 정산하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어, <laughs> 댓글에다가 어떤 금액이 지출이 제일 커, 크고 또 어떤 금액을 많이 아꼈는지도 함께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저는 힘이 뿜뿜 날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유월도 열심히 잘 살아보는 우리 되도록 할게요. 안녕!
고맙습니다.